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대통령 사건을 알아서 처리하겠다는 발언 의혹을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여당은 의혹의 사실 여부를 떠나 대법원이 이심 무죄 판결을 받은 사건을 단 이틀 만에 파기환송한 것 자체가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한 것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특검 수사를 통해 진실을 밝혀야 한다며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억울하다면 특검에 출석해 떳떳하게 밝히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처음 의혹을 제기했던 서영교 의원은 직접 본 사실은 아니라고 했지만 통화 내역 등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조희대 대법원장이 파기환송 결정을 내린 시점과 한덕수 전 총리의 사임 시점을 연결지으며 정치적 거래 가능성까지 제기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조 대법원장의 신뢰는 이미 상실했다며 자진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전현희 의원은 기록도 제대로 읽지 않고 파기환송을 했다며 대법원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다고 비판했습니다. 다만 당내 일각에서는 발언 진위 여부에만 매달리면 본질이 흐려진다며 직위원 재판부의 재판 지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과연 이번 논란, 특검 수사로 새로운 진실이 드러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